뭐야 또. 어? 뭐야 저게? 아, 저게 뭐야? <laughs> 아이씨. 아, <laughs> 저게 뭐야?
Look at me, look at me. 1, 2, 3, 4.
안녕하세요, 겜미입니다. 오늘은 정말 이상한 게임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 이름은 Tingus goose 데모 버전인데요. 이게 한글로는 정신거위? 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 게임의 컨셉은 환자의 몸속에 씨앗을 심고 물이랑 손질을 좀 하면 거위나무가 자라요. 거위나무. 그 나무에서 새끼 거위들이 튀어나오고 돈을 벌어주는 그런 괴상한 <laughs> 생태계. 이게 상상이 안 되는데 이게 어떤 괴상한 거위 나무를 키울지, 얼마나 웃기고 충격적인 일이 벌어질지 한번 같이 체험해 보시죠. 괴상함의 세계로 룩겜. 뭐 이게 뭐지? 어? 어? 임신을 했는데 거의 잠깐 거의 뱃속에 거위가 들어. 야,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물주기 길게 누르기. 어? 잠깐만. 어이씨. 어! 아, 걔 미쳤나봐. <laughs> 계속 누르래. 거위가 탄생했어요. 지금 2.43m. 무슨 소리지? 난 키 큰 거위만 만나. 아주 키 큰 거위. 나에게 키스할 만큼 커야 해. 거위가 연애 상대의 관심을 끌 것 같아. 거위가 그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그녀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키워주실래요? 길게 눌러서 더 빨리 물을 주기. 아, 돈을 소비하네. 오오오, 애기 나왔다. 띵거스. 클릭해서 돈을 벌어봐요. 오른쪽 클릭. 어? 우와. 아, 이렇게 계속 클릭해야 돼. 클릭하면 팅거스의 체력이 줄어들 거예요. 하지만 너무 많이 클릭하면 팅거스가 폭발해서 돈을 못 받아와요. 더 많은 팅거스가 오는 것 같아. 저금통까지 도달하게 해서 더 많이 벌어보세요. 폭발했다. 야. 와. 아, 미치겠다 이거. 자, 물 줘. 더 잘하게. 잘하면 어떻게 돼? 당신의 몸에서 무엇이 나왔을까요? 매뉴얼입니다. 뭐야 이거? 나왔나봐. 매뉴얼을 주어요. 사랑의 날개. 여기를 클릭? 클릭?
이 자원을 사용하면 끝에 뭐가 있을까 궁금하네요. 페이지를 전부 모아 확인해보세요. 아, 이걸 모으는 거야? 야, 근데 이거 아, 괴상해 진짜. 새싹이 준비됐어요. 열어봅시다. 어? 여기 또 뭐 태어난다. 클릭. 어? 뭐야 이거? 새로운 꽃으로 변했어요. 확인해봐요. 거기 있는 꽃은 현금을 벌지 못하고 있어요. 움직여볼까요? 여기로? 뭐야, 우와! 좋아요. 꽃과 노는 팅거스가 더 많은 현금을 벌어요. 아, 길게 하면은 여기서 노는 거야? 아, 씨. 물 줘봐. 물 줘서 계속 자라, 자라. 더더더더더더더. 잠깐, 이게 또 나왔다. 아, 튕겨 나오는 거야? 여기로 튕겨내는 거야? 어디로 튕겨내야 돼? 이건 뭐 필요가 없는데? 여기로 튕겨내면. 아, 그럼 저런 애들이 떨어지네. 오케이. 어우, 뭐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또 자랐어. 잠깐만. 뭐야 이거? 개징그러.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 잠깐. 아, 이게 이거 부딪히게. 일단 이렇게 놔둬야 되나? 아, 그럼 여기 부딪히고 여기 부딪혀서 돈 벌고. 와, 미치겠네 이거. 더. 물 부족. 야, 뭐야 너. 얘 또 나왔다. 자랐다. 이게 뭐야? 어우. 이게 많이 부딪힐수록 돈을 버는 거네. 아, 일단 잘해. 물 줘, 물 줘, 물 줘. 와, 돈 많이 부족하다. 계속 물 주고 밟고 부딪히고 점프 점프. 그렇지. 타이밍 좋아 지금. 물 주고 물 주고. 거의 다 와간다. 첫사랑 짝짓기 목표에 <laughs> 도달하세요. 거의 다 와간다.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얘 또 자랐다. 나와봐. 얘 또 이거 나왔네. 어우. 얘 먹었어. 다 와가. 다 와가. 눌러주고 눌러주고. 돈 많이 뜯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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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맞았다. 아, 씨. 이게 뭐야? 아씨. 거위와 짝짓기에 성공한 걸 축하해요. 이 거위를 보내줄 시간이에요. 준비가 됐다면 이 구스에게 작별 인사를 해. 도움을 기다리는 미혼 구스들이 더 많이 있어.
9개월 후. 또 뭐야? 어! 어, 씨! 개징그러! 어, 뭐야, 또. 어? 뭐야, 저게? 아, 저게 뭐야? <laughs> 아이씨. 아. <laughs> 저게 뭐야? 아, 미친 게임이야. 아. 오, 야, 저거 아. 재미있었어. 아, 내가 몸을 바꿔줬구나. 내게로 와. 다시 짝짓기 하자. 무슨 일 일어날지 누가 알겠어? 아, 사람이 이렇게 됐어. 아, 아이고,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이제. 이제 애들 나온다, 애들 나와. 왜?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이분은, 이거 뭐야? 뿌리가 모습을 나타냈어요. 교배를 통해 얻은 칼슘으로 영원하며 근원적인 힘을 끌어낼 수 있어요. 이걸 누르라고? 팅거스 진화. 진화도 해? 우와, 팅거스를 합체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예요. 우와, 매뉴얼을 일단 주고. 아, 합쳐지게 하려면 꽃을 배치해보세요. 얘도 튀어나왔고, 어, 신규. 우와, 이게 세 마리 되면, 아, 합쳐지는구나. 우와, 돈 봐. 돈 버는 거 봐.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서, 아, 배출하네. 그리고, 아, 배출하면은 오케이, 알겠다. 얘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 길게 빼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그럼 내려올 때 한번 퉁 튕길 거 아니야. 오케이. 그렇지. 점프하고. 그렇지, 그렇지. 어, 저 뭐야 이거? 또 왜 빨아먹어? 돈 많아, 돈 많아. 오, 쭉쭉 올라가. 특별한 것을 준비했어요. 하지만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 뼈 모양 칼슘을 사용해서 제 가게를 열어주세요. 어? 뼈 모양. 뼈 받았는데?
열었다. 의료센터. 이 업그레이드로 얻어 보석 획득을 시작해보세요. 보석. 또 뭐 업그레이드도 있어 이 게임이. 아, 네, 진짜 골 때리네. 약 준비됐대. 아, 얘는 또 사람 아니었어 이거? 아, 씨. 여기서 고유 능력을 가진 DNA와 심을 꽃을 살 수 있어요. 첫 구매 기념 보석을 받으세요. 보석 3개를 줬네. 그러면 추가 손가락? 클릭해서 내 얼굴을 닫아보세요. 확인. 추가 손가락 DNA는 오른쪽 클릭마다 추가 클릭을 발생시킵니다. 팅거스에게 한번 적용해보세요. 아, 여러 번 누를 수 있게. 아하. 어우, 다리. 다리, 다리. 얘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저로 나오는구나. 똥꼬로. 아, 뭐 되네. 합체하고. 그렇지. 소화돼서 나오고, 똥꼬로 나오고, 여기 또 가고, 클릭해주고. 잘 놀고 있지 지금 애들. 그렇지. 애들 잘 노네. 아, 이거 처음에 징그러운데 이제 적응이 되네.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야. 적응하게 돼 있어. 뭐 이런 걸 또 만들었냐. 씨. 좀만 더 힘을 내. 짝짓기 해야지. 그치, 아주 잘 되고 있어. 이렇게 되면은 여기로 떨어지고, 가네, 가네. 똑같이 가네. 그럼 튕기고 가고. 또 이게 근데 쓸모가 없네. 일단은 쭉 끝. 짝짓기! 아, 근데 야, 이게 적응이 안 되냐. 저거 봐도 봐도. 첫사랑 14분. 오케이. 챕터 3로 이동. 9개월 후. 아우 진짜. 아우 개징그러. 또 이번에 어떻게 될라나? 이번에는 거위가 알을 낳았어. 정상적이야? 어? <laughs> 물구나무스. 바나나로 <laughs> 변하고, 미끄러져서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아, 미친. <laughs> 아이씨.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와씨. <laughs> 아이씨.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와, 개 징그러. 아씨. 아, 이 미친 생태계. 새로운 메이트 거위 잠금 해제. 거위 타임즈. 좋아요. 케찹이 머스타드 이거 뭐야? 물 줘. 물 줘서 자라나게. 자라났다, 자라났다. 오, 나는 옆집 거위야. 핫도그 좀 먹을래? 내 소스는 정말 맛있어. 내게로 와 자기야. 이거 또 뭐 올릴 수 있나? 오케이, 이거 올릴 수 있네. 자동 수입. 어? 뭐야 이거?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해? 오케이. 그 다음에 팅거스 사랑, 강한 교육. 어? 이거 뭐야? 거위 머리를 클릭하면 팅거스가 생성될 방향이 바뀌어요. 이거. 오케이. 아, 이제 방향 바뀐다. 여기로 가자. 둘, 셋, 넷. 됐다. 미스터 벨보이. 오, 이게 또 다르네. 매번 새로운 챕터마다 새로운 꽃의 잠금을 해제할 수 있어요. 게다가 시작할 때 하나를 심을 수 있어요. 아, 이거 배치를 어떻게 해야지? 먹고 똥꼬로 쏘고, 먹고 똥꼬로 쏘고, 미끄럼틀. 합체가 좋은데 합체. 오케이. 또 자랐어. 뭐야? 정말로 나쁜 소식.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변신! 뭐야 이거? 드럼. 신규구나 이건. 오호. 여기로 치고 먹히고. 그렇네. 여기 치고 먹히고, 치고 먹히고, 똥꼬로 싸고, <laughs> 부딪히고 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물주기 물주기. 이 새끼 뭐지? 뭐야, 똥을 싸네? 뭐야 얘 엉덩인데? 똥을 싸 계속. 계속 엉덩이에 자극을 줘야 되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엉덩이에 자극 줘야 돼. 이건 뭐야 근데? 아, 이거 팅거스를 먹으면은 더 많은 팅거스를 내보낸다고? 이거 올리고 이쪽에. 그렇지, 이렇게 먹이고. 어허. 계속 먹여, 계속 먹여. 일로 일로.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뭐야, 잠깐, 뭐야, 하늘에 뭐 떨어져. 이거 뭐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지, 이렇게 쭉 타고 내려와서 갖고 먹고. 아, 먹고 이쪽 여기 딱. 아, 뭔가 있는데 딱 이렇게 딱딱딱 맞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까지 싹 맞아. 이렇게 싹 굴러가고 딱 좋아. 한 입 먹고. 이게 딱 안 맞는다고. 이게 딱 좋아. 약 준비. 이거 뭐야 이거? 저금실. 저금통. 이것도 오케이. 이거 오케이 됐어. 저축하면 돈 많이 번다 이제. 와, 근데 터지면 안 된대. 떼돈 번다. 떼돈 벌어. 물 쭉 줘. 끝내자 끝내자. 아주. 아, 여기까지밖에 안 돼? 오케이. 여기로 가고 물 줘. 쭉 됐다. 성공! 짝짓기! 아, 아우, 내 소스를 맛봐. 야, 끝났네 이게. Tingus goose 데모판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공식 버전은 다음을 포함해요. 17개의 독특하고 기묘한 챕터, 100개 이상의 미친 곳들, 끝없는 챌린지 모드, 더 미치고 더 치유되는 콘텐츠. 11월 말에 만나요. 자, 이렇게 오늘 해본 게임 Tingus goose. 아, 이게 굉장히 괴기스럽다고 해야 되나? 약간 적응이 안 되는데, 그냥 이거 어떤 뇌에서 만들어낸 걸까요? <laughs> 이거 좀 특이하고 재밌었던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룩겜.